자, 지금 단계동의 한 뷰티샵에 왔어요. 뷰티샵에 왔는데, 여기는 다른 게 누수가 되는 게 아니라 밸브 쪽이 누수가 됩니다. 지금 밸브를 다 막아놨는데도, 예, 밸브를 막아놨는데도 지금 누수가 생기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상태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게 돌아갑니다. 지금 눈에 보이지 않게 아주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돌아가요 지금. 그리고 저 부동전이 어디랑 연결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숫자 변하면은 제가 저기 할게요. 지금 돌죠? 아주 미세하게 새고 있어요. 자, 이거랑 연결이 안 돼 있는 것 같네요. 아주 미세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제가 녹음기를 안 켜고 <laughs> 지금 혼자 떠들었네요. 알지? 네, 지금 여기 봤는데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 여기 PPC거든요. PPC 배관이 지금 올라오는 연결 부위 쪽이 지금 상태가 안 좋고, 지금 여기 비치는데 여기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이거 터졌죠. 그리고 게이트 밸브도 지금 이게 지금 잠궈 놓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보이시죠? 네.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물이 지금 오바이트 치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보일러 완전히 작살났네요. 보일러가 완전히 아작이 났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얘를 막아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이건 탐지가 문제가 아니라 배관을 아예 틀어 막아야 돼요. 근데 틀어 막지도 못하게 해놨어요, 지금. 그래도 꼴에 머리 쓴다고 바이패스 연결해 놓은 것 같은데 이건 아닌데. 아이. 자, 지금 여기에서 물방울 떨어지고 있죠. 이게 버너인데 버너에서 물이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안에다 지금 터진 상태고 여기 서지 탱크에 물이 그대로 차 있는 상태예요. 계량기가 아주 미세하게 돌아갑니다. 아주 미세하게. 얘도 지금 상태가 안 좋고 얘도 상태가 안 좋고 얘도 상태가 안 좋아요. 이거 게이트 밸브 이것도 지금 다 잠기지가 않아요 지금.
땅에서 터진 게 아니라 겉에 육안으로 보이는 데서 터졌습니다, 지금. 예, 여기까지. 아, 나 또 이래. 씨. <laughs> 나 왜 이러니. <laughs> 자, 지금 내가 여기 업주분한테 설명을 해드렸는데, 보일러 버너 터졌고요. 게이트 밸브 맛이 갔고, 여기 나비 밸브 요것도 맛이 갔어요. 이 두 개가 다 맛이 가면서 보일러로 들어가는 물 자체가 한 방울씩 떡떡 떨어지는 거예요. 한 방울씩 떡떡. 근데 그게 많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10초나 20초 상가는 한 방울씩 떡떡 떨어지는 게 밤새면 1톤이 넘게 샌다는 거. 그렇게 해서 물이 많이 나왔다. 전 영상에 제가 찍어놨어요. 보일러 버너에서 물 떨어지는 거를. 네, 유튜브에 편집을 해갖고 이제 올릴 거니까, 거기서 링크 걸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